안녕하세요. Pot Pot Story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아스파라거스를 스테이크 해 먹으려고 많이 이렇게 구입을 했는데 이게 점점 금세 물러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다듬어서 보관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따라와 보세요. 음. 일단 여기 아랫부분을 잘라냅니다. 이거 좀 뻣뻣하니까. 요거로 요 끝부분을 껍질을 벗겨냅니다. 요렇게 어, 끝부분을 이렇게 껍질을 살짝 벗겨주신 후에 아, 뜨거운 물에다가 소금을 넣고 데치겠습니다. 필러로 깨끗이 벗겨준 아스파라거스를 한번 깨끗한 물로 헹궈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소금을 넣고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줍니다. 이 정도면 됐을 것 같아요. 이제 불 끄겠습니다. 아, 이렇게 물기를 다 제거한 아스파라거스를 여기 준비한 지퍼백에 넣어보겠습니다. 그러기 전에 이 비닐 봉지를 통해서 소분을 해서 한 번에 먹을 수 있을 만큼 담아볼게요. 아, 요렇게 네 등분으로 나눠서 어, 소분해 봤습니다. 이제 냉동고로 고고!